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오늘도 우리 말씀을 읽기 위해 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우리 어제에 이어서 오늘 스가랴서 두 번째 이야기를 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스가랴서 이야기가 어떤 분들은 이제 계시록 같이 환상이 많이 등장을 하니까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제 성경책은 우리에게 이 말씀을 전하실 때 감추려고 하는 의도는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우리가 알지 못했던 부분들을 밝히 드러내서 알려주고자 하시는 그런 의도로 기록된 책이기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전혀 없는데, 스가랴서도 마찬가지로 그런 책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스가랴서도 스가랴가 봤던 환상들을 이야기를 할 때 천사들이 옆에서 다 그 이야기들을 해석을 해주고 또 스가랴가 밝히 알 수 있도록 설명을 해줍니다. 그래서 스가랴의 그런 질문을 통해서 우리가 오히려 하나님의 그런 영적인 세계에 대한 이해도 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그런 책이기 때문에 어렵다는 생각보다는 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밝히, 우리에게 밝히 보여주시고자 하시는 책이라는 그런 생각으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스가랴서를 기록하신 이유는 자기의 백성들을 아무도 건드리지 못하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으셨던 겁니다. 원래 이제 유대인들을 하나님께서 세계 만국으로 흩어보내시면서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지킬 능력이 없어서 그렇게 떠나보냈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게 아니고 이제 열국에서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큰 나라들을 보면서 세상에 있는 모든 신과 우상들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교육하게 하시고자 그렇게 하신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한순간도 자기의 백성들을 잊어버리신 적이 없다. 한순간도 잊어버리거나 마음속에서 떠나보낸 적이 없다. 스가랴라는 겁니다. 스가랴. 그래서 그 뜻이 기억하신다. 스가랴 하신다. 그래서 하나님은 한순간도 자기의 백성들을 잊어버리지 않으시는 분이시다. 라는 것이 스가랴서의 주제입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모든 만국이 하나님의 그 예루살렘에 찾아와서 하나님을 공경하는 그런 날이 온다. 라는 것까지 나중에 이제 미래까지도 하나님께서 스가랴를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삼 장 일 절의 말씀을 이제 보면은요, 우리 그 전에 어제 봤던 이야기를 잠깐 또 생각을 해보고 이어서 보겠습니다. 학개는 이 년 유월에 음, 책망과 함께 권면을 했던, 그래서 두 장밖에 되지 않은 그런 서신서지만 이 년 팔월에 다리우스 히스타페스 왕이 즉위한 지 이 년 하고도 팔월이 됐을 때 스가랴라고 하는 젊은 선지자를 보내시면서 예루살렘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보여주셨던 책이라는 것을 어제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그 환상들을 보여주시는데 여덟 가지 환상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덟 가지 환상이 이렇게 여덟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앞에 세 가지를 우리가 어제 봤었죠. 노란색 세 가지는 어제 봤었고 오늘은 주황색 이 두 가지를 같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내일은 날아, 날아가는 두루마리 환상이라던가 에바 속의 어떤 여인의 환상이라던가 홍마와 흑마와 어룽진 말과 백마가 이끄는 병거의 환상, 이런 세 가지 환상을 내일 좀 마무리해서 보고요. 이제 스룹바벨이 어떻게 성전 건축을 다시 재건했는지 그런 얘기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스가랴 삼 장을 볼 텐데 삼 장 일 절에 보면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서 있고 또 사탄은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이 스가랴에게 보이셨다고 합니다. 근데 보면은 여호수아 앞에 있는 여호와의 천사라고 하는 분이 어제 목사님이 잠깐 설명을 드렸지만은요, 이 구약시대 때까지는 아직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하나님의 아들에 대한 인식이 없었다고 어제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성령님에 대한 인식도 없었습니다. 근데 많은 학자분들이 이야기하시기를 여기 이 여호와의 천사라고 등장하신 분이 이 천사가 원어로 보면은 말라흐, 멜레흐, 말라흐라고 하고요. 이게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첫 번째는 천사, 그래서 이제 메신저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메신저. 그래서 메신저로서, 사자로서 이 말씀을 대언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이 사자라는 역할이 있어서 하나로는 천사라는 의미가 있고 다른 하나로는 사역자라는 또 의미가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 여호와의 천사라고 표현되어 있는 이분이 바로 그 예수님 아니시겠느냐라고 학자분들이 많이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죄인들의 편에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변호해 주시는 분이 예수님께서 늘 우리를 위해 하시는 일이시잖아요. 도와주시고 우리를 대신해서 재판정에서 변호해 주시는, 또 우리의 아픔을 상담해 주시는 그런 분이 계시는데, 구약시대 때는 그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인식이 없었기 때문에 여호와의 천사라고 표현을 했지만 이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시냐라고 학자분들은 많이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하나님의 천사는 늘 여호수아 편에 서 있고요. 사탄은 그 맞은편 오른쪽에 서서 여호수아를 대적하는 그런 행동을 보여줍니다. 어떻게 대적을 하고 있느냐면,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그 하나님의 사자 앞에, 천사 앞에 서 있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었다는 것은 허물이 있다는 거예요. 잘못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호수아가 누구냐면은요, 스룹바벨과 함께 성전 재건을 위해서 함께 따라왔던 대제사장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으로 하면은 담임 목사님 같은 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대제사장이었던 그 여호수아가 실제로 잘못한 일이 있었어요. 이분이 연세가 굉장히 많은 분이었는데 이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때 대부분 남자들만 돌아왔었거든요. 목사님 어제 말씀을 한번 드린 것 같은데, 이제 척박한 곳에 황무지를 개척하러 가자고 할 때 남자분들은 사명감을 가지고 돌아오는 분이 몇 분 혹 계실 수 있을지 모르나 여성들은 그렇게 하기 참 어렵습니다. 여자들은. 그래서 여자들은 자녀의 교육 문제도 있고 또 그동안 일궈놓은 산업이 있고 집도 있잖아요. 그 비싼 바빌론에서 얼마나 참 힘들게 사셨겠어요. 다 근데 그걸 내려놓고 가는 게 쉽지 않았겠죠. 그래서 남자들만 따라왔을 때 그때 여호수아를 비롯한 많은 남자들이 이제 가정부를 뭐 들여서 집안 일을 좀 맡긴다든지 이런 식으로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과정에서 그 이방 여인들을 가정부로 들였다가 나중에는 그들과 재혼을 하는, 집에 원래 부인이 있는데도요, 이렇게 다시 이중 결혼을 하는 그런 일을 많이 했다는 겁니다. 근데 그 거기에 여호수아가 가장 앞장을 섰어요. 그러니까 우리 지금으로 보더라도 담임 목사님이 그렇게 윤리적이지 않은 잘못을 했다고 하면은 누구든지 이야기를 하겠죠. 근데 그 사람들이 참소하고 정죄하고 잘못된 것에 대해서 책망을 하고 있을 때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 사탄이 더러운 옷을 입고 있는 여호수아를 비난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탄은요, 할 수만 있으면은 그 예수님 믿는 사람들에게 죄를 짓게 해서 또 죄를 짓고 난 그들의 마음에 죄책감에 시달리게 계속 책망을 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는 일이 하나님 앞에 서서 계속 그 사람을 고발하고 참소를 한다는 거예요. 잠, 잘못했다는 것을 참소하고 고발을 한다는 겁니다. 여기 보니까 이 사탄이 똑같이 그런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러운 옷을 입고 있는 여호수아가 있는데 그 옆에는 예수님께서 변호하고 계시고 사탄은 옆에서 계속 잘못을 트집을 잡고 있는 거죠. 그랬더니 그걸 보고 있던 스가랴가 아이고 큰일 났다. 여호수아가 잘못한 게 맞기는 하니까요. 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분명히 혼내시겠구나라고 손에 땀을 쥐고 그 장면을 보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향해서 하셨던 말씀이 사탄에게 먼저 이르시기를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신다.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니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많은 시험과 연단을 거쳐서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그런 이스라엘이 아니냐는 겁니다. 바벨론 포로의 칠십 년 생활을 다 마치고 그 그을릴 대로 그을린 나무를 시험과 연단을 다 거치고 다시 서 있는 그 나무 모습이 아니냐. 그 이제 그런 정상참작 같은 말씀을 <laughs> 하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안타까운 실정과 사정을 모르시는 게 아니라 그들의 그 그슬린 나무와 같은 마음의 상태와 그들의 모습을 다 이미 아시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의 더러운 옷을 입은 더러운 행실이 있었다는 것을 하나님도 알고 계시지만 자기 앞에 선자들에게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예, 더러운 옷을 벗기라는 것은 대제사장이었던 여호수아의 죄를 사하신다는 말씀이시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너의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너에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겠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죄를 사하신다고 하시는데 죄를 사하는 권세가 주님께 있다고 하고 또 그 권세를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죄를 사하는데 사용하시겠다고 하시는데 누가 감히 그 앞에서 뭐라고 할 수 있겠어요. 또 하나님께서 보시면은요, 이따 뒤에 등장을 하지만 그냥 사하신다는 것도 아니고 그 모든 죄를 하나님께서 직접 대신 짊어지신다. 그래서 예표다 이게, 이런 말씀도 하십니다. 그러니까 더러운 옷을 벗겨라. 그리고 아름다운 옷을 그에게 입혀주어라. 죄를 용서하셨다라고 하니까 젊은 그 어린 선지자 스가랴가 기분이 좋아서 하나님, 더러운 옷만 벗길 게 아니라 기왕이면은 정결한 관도 그의 머리에 씌우시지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이 여호와의 천사 하나님께서 아, 좋은 이야기다. 그에게 정결한 관도 씌워라. 이제 이렇게 하신 거죠. 근데 그때 늘 그 옆에서 같이 곁에 서 계신 분이 계시는데 이 여호와의 천사라는 분은 끝까지 그 옆에 서서 변호를 합니다. 변호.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지금도 중보자가 되셔서 재판석상에서 유일하게 우리를 변호하실 수 있는 권세를 가지신 분이십니다.
유일한 중보자가 되신다고 하시잖아요. 변호인도 되시고 변호자가 되시고 또 우리의 죄를 사하시는 권세가 또 그분께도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한 분이, 한 분이시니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변호하시고 또 죄를 사면하시는, 그래서 그 관을 씌운다는 거는요, 제사장으로서의 직무도 다시 복귀시킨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죄를 용서하실 뿐만 아니라 그의 제사장으로서의 직무를 다시 복귀시키는 그런 이제 허락도 하셨다는 것을 스가랴서를 통해 알 수 있었겠죠. 또 삼 장 육 절에 보면은 여호와의 천사, 이 천사가 여호수아에게 증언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만일 나의 도를 행하고 내 규례를 지키면 내가 네 집을 다스릴 것이요 네 뜰을 지킬 것이며 내가 또 너로 여기 서 있는 자들 가운데서 왕래하게 하리라. 지나간 것은 묻지 않겠다. 전과 같이 너도 내 집을 다스릴 수 있게 하겠다. 복직시키겠다 이런 말씀이시죠. 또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너와 내 앞에 앉은 네 동료들은 내 말을 들을 것이라. 이들은 예표의 사람들. 그래 내가 네 종의 싹을 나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예표라는 것은 미래에 어떤 분이 오실 텐데 그 오실 분의 그림자처럼 여호수아와 스룹바벨과 스가랴 이 세 명의 사람들이 앞으로 오실 어떤 분에 대한 그림자로서 모형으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다. 이런 의미죠. 그래서 여호수아라고 하는 분의 이름이 구원자라는 이름인데, 여호수아라는 이름으로 나중에 오시는 분이 바로 여호수아, 그래서 헬라어식으로 하면은 예수스, 그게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이 되는 겁니다. 예수, 예수스. 여호수아의 이 이름이 나중에 오실 예수님의 이름의 예표가 되어서 그 예수님을 구원자를 보내주시겠다 약속을 하신 겁니다. 또 지금 이 여호수아의 죄를 하나님께서 속죄하시고 또 죄 없다고 인정하시는 그 행동이 나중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모든 사람의 죄악을 다 제거하시는 그 일의 예표가 되었다. 그래서 미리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예표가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여호수아와 또 스룹바벨과 또 스가랴, 그래서 여호수아는 제사장적 권세, 스룹바벨은 왕적인 권세, 스가랴는 선지자적인 권세, 이 모든 권세를 다 합혀서 하나의 권세로 오시는 분이 계실 텐데, 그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 명의 사람들을 미리 보내서 보여주시는 예표다고 하나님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스가랴서의 이런 글이 이제 하나님의 그 어전회의까지 담고 있을 정도의 그런 이제 내용인 책인 거죠. 그래서 굉장히 구독할 만한 가치가 있는 그런 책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기를 내가 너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보라. 한 돌에 일곱 개의 눈이 있다. 이 완전한 권능을 가진 그런 돌을 세우셨는데 내가 거기에 새길 것을 새기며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 하루 만에 제거하시겠다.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완전하게 모든 세상의 죄를 단번에 속죄하실 그 예표가 되었다. 네, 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미리 보여주신 거죠. 그리고 우리 사장에 또 이어서 보면은요, 다섯 번째 환상이 등장을 하는데 나에게 말하던 천사가 다시 와서 이 스가랴를 깨웠는데 마치 자는 사람이 잠에서 깨어난 것처럼 스가랴가 비몽사몽간의 환상을 봤다, 이런 말입니다. 그가 나에게 묻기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내가 보니 순금 등잔대가 있는데 그 위에는 기름그릇이 있고 또 그 기름그릇 위에는 일곱 개의 등잔이 있으며 그 기름그릇 위에는 등잔을 위하여 일곱 개의 관이 있나이다. 또 그 등잔대 곁에 두 감람나무가 있는데 하나는 기름그릇 오른쪽에 있고 하나는 왼쪽에 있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천사가 또 물어봤겠죠. 스가랴야, 너가 지금 보고 있는 것을 이해하겠느냐? 스가랴는 여지없이 주여 모르겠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모를 때는 모른다고 이야기를 해야 돼요. 모르는데 괜히 가만히 앉아있으면은 알 수 있는 기회도 놓치는 겁니다. 모르겠는데 가만히 앉아서 질문을 안 하는 거는 관심이 없거나, 그죠? 근데 모르는 것이 음, 드러날까봐 창피해서 그러는 거겠죠. 근데 질문을 하는 사람들에게 응답이 있는 거예요. 응답이. 관심의 표현이니까요. 관심을 갖는 자들, 질문하는 자들. 그래서 스가랴가 모르겠다고 하니까 이렇게 지금 순금 등잔대와 두 감람나무의 환상을 천사가 직접 이야기를 해줍니다. 이야기하기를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는 것이다. 이런 말을 이제 이 스가랴 그 금등잔대 환상을 보여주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스룹바벨이 원래 여러분 학자예요. 학자. 이 스룹바벨이 엄청 대단한 뭐 장군이 아닙니다. 대단한 학자 출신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온유하고 겸손하고 학자적인 그런 부드러운 성품을 가지신 분이 이 스룹바벨이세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스룹바벨이라는 이름이 굉장히 좀 강한 이미지다 보니까 대단한 리더십을 가진 분이라고 오해를 하시기도 하는데 사실은 학자적인 면이 더 탁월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여러분 학문을 하시는 분들은 공부를 많이 하시고 또 글과 이런 이제 본인의 알고 있는 지식으로 설득을 하시는 분들이니까 뭐 지도력이나 카리스마가 조금 더 없어 보일 수 있겠죠. 무대포로 따라와라 이런 분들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설득하고 예, 지도적, 지적인 그런 부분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어필하고 그런 분들인데, 여러분 이런 분들이 일반적인 그런 따라가는 사람들의 입장으로 볼 때는 카리스마가 조금 부족해 보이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분 우리 교회에서 목사님도 다양한 목사님들이 계시지만 그런 부분이 있는 분도 계시잖아요. 오히려 온유하고 온화한 그런 성품일수록 조금 정, 정중하시니까 조금 더. 그래서 이제 카리스마적인 걸 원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그 당시에 사람들도 그런 말을 했던 분들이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스룹바벨이라고 하는 사람의 힘이 부족하고 능력이 부족해서 지금 성전 건축이 지연되고 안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시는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느냐면 성전이 건축되고 어떤 사역의 결과가 선한, 선한 방향으로 이루어지는 것은 그 스룹바벨의 힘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또 개인의 능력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인도하심으로 되는 거지 무슨 사람의 능력과 재능으로 그러는 게 되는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스룹바벨이라고 하더라도 주님의 능력이 있으면 되는 거지 뭘 안 되는 게 있느냐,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아무리 큰 위기와 아무리 큰 문제가 앞에 놓여있다 하더라도 이 스룹바벨 같이 성품이 온유하고 옆에서 주위에서 평가하기를 저분은 카리스마가 부족하다라고 하는 평가를 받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영이 스룹바벨과 함께 하신다면 큰 산이라 할지라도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될 것이다. 그쵸? 평지가 되리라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그가 처음 성전에 머릿돌을 놓았을 때 모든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다. 안 되는 게 아니라 스룹바벨이 무능하고 능력과 추진력이 없어서 안 되는 게 아니라 모든 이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연약해 보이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신다면 능치 못함이 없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십오 년 전에요. 하늘에서 처음 스룹바벨이 첫 삽을 뜨면서 성전 기공식을 할 때 하늘에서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다라고 찬양과 함성을 질렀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스룹바벨을 통해서 일하시고자 하신다면 누가 안 된다 할 수 있겠느냐. 그래서 여러분, 우리도 자주 그런 생각을 하잖아요. 우리의 경험이 부족하고 우리의 실력이 부족하고 또 우리의 리더십이 부족해 보이고 우리의 또 지적, 지적인 능력이 부족해 보이고 나 같은 사람이 무슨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겠는가 생각을 하지만 주위에서 보기에 당신 같은 사람은 하나님의 일을 못합니다 라고 하는 그런 약점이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하나님께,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 순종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는 그런 예, 거룩한 헌신과 다짐으로 주께서 하시는 것이지 우리 개인의 얄팍한 그런 능력으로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사역자도 그렇고 또 여러분 사역을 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할 때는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의 헌신을 드릴 때는 우리의 순종을 통해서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이지 내가 잘 능력이 있다 해가지고 역사하시는 게 전혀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히려 그런 마음을 품는 분들은 교만을 가지신 분들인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고자 할 때 오히려 고집을 부리실 확률이 높아요. 그런 분들은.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차근 차분하게 늘 경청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나에게 능력 없음을 늘 고백하고 나의 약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내 이 순종의 마음을 기뻐 받으시고 나를 사용하신다. 이런 믿음으로 사역을 하시는 분들이 참 사역을 잘하십니다. 그런 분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는 지금까지 이루어져 왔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사장까지를 볼 때 우리가 대제사장이었던 여호수아도 마찬가지고 스룹바벨도 마찬가지고 약점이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감히 누가 죄 없다고 말할 수 있겠어요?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감히 내가 능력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그런 능력과 또 자기 자신의 어떤 예, 음, 지적인 그런 여러 부분, 자신의 어떤 예, 자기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은 아니라, 그런 게 아니라 스룹바벨이 힘이 없고 능력이 없어도 여호수아가 비록 약점과 허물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 하시고자 하신다면 하나님 능히 그 일들을 이루실 수 있는 분이다. 그래서 우리도 마찬가지죠. 순종할 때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진다. 순종할 때. 그래서 이런 이야기가 스가랴 티비를 통해서 속보와 특보의 형태로 사람들에게 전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죄가 없다고 인정하신다는데 그들이 죄가 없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은 죄가 없다고 인정하신다는데 감히 누가 그 앞에서 참소하고 정죄할 수 있겠느냐.
스룹바벨이 무능해서가 아니라 어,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신다면 충분히 그 성전은 완공될 수 있다. 그래서 그 일이 있은 뒤로 사 년 뒤에 기원전 오백십육 년에 스룹바벨 성전이 깨, 깨끗하게 깔끔하게 완공이 됩니다. 그래서 십오 년 동안 지지부진했던 그 성전이요, 성전 건축이 사 년 만에 깔끔하게 완공이 돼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도 볼 때 사람들이 했던 말들은 틀렸고 하나님의 말씀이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이 맞았던 것을 또 우리가 볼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 주위에서 하는 평가라는 거는 별게 아닌 겁니다. 주위에서 사람들이 열 명이 있으면 열 가지 말을 해요. 우리 개인을 놓고 이야기를 할 때요, 그 개인에 대한 평가는 열 가지, 스무 가지, 백 가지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세간에서 아무리 자기가 생각할 때 옳다고 생각하는 그런 말들을 한 사람을 평가하면서 아무리 말을 한다 하더라도요, 하나님께서 그분과 함께 하신다면은, 하나님께서 그를 죄 없다, 깨끗하다 하신다면은 주위에 있는 이야기들은 아무 문제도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너무 주위 사람들의 의견과 이야기에 여러분 너무 시선과 우리의 마음을 빼앗길 필요가 없습니다. 너무 의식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 뜻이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과 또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그 말씀과 부합한다면, 일치한다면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리고 걱정하지 마시고, 그 부정적인 이야기들은 계속 부정적인 이야기만 합니다, 여러분. 심지어 우리 마음속에서도요, 사탄이 계속 우리를 참소하잖아요. 안 될 거야. 너 부족해. 이렇게 이야기를 계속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늘, 그러니까 믿음으로 늘 우리가 고백을 하면서 그 부정적인 이야기를 떨쳐내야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된다. 가능하다. 내 영이 너와 늘 함께 한다면 큰 산이라 할지라도 평지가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이 스룹바벨이 어떻게 그 어려운 성전 공사를 다 완공을 했는가는 우리 내일 조금 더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다 여러분 스룹바벨처럼 또 여호수아처럼 하나님의 영이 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늘 하루하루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 우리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우리 내일 스가랴서 마지막 부분을 같이 보겠습니다. 우리 내일 이 시간에 또 같이 말씀 읽도록 할게요. 여러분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 평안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 목사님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